식사하셨습니까? 겜방삼촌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엑스박스 쇼케이스에서 보고 굉장히 기대했던 캡콤 게임이 하나 있었는데 이번에 데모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게임 이름은 쿠니츠가미 Path of the Goddess 이고요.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이 게임이 뭔가 좀 제가 굉장히 좋아하던 게임인 귀무자를 좀 연상시키는 게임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런 좀 그로테스크한 구조물도 그렇고 요괴라고 해야 되나? 귀신? 일본풍이 강한 요괴나 귀신 같은 게 나오는 이런 그래픽 디자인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서 귀무자를 좋아했었는데 트레일러 영상을 보고 또 이제 좀 무녀, 재령 이런 거에 좀 관련이 있어 보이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서 아, 재밌겠다. 이제 귀무자처럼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스테이지를 진행하면서 그렇게 귀신을 재령하고 요괴를 물리치고 하는 그런 액션 RPG 게임이겠거니 했었는데 제 개인적인 예상을 뛰어넘어서 이게 타워디펜스 형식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관심이 살짝 식었었는데 이번에 데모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그래도 돈도 안 드는데 한 번쯤 찍먹해보고 나중에 살지 안 살지 결정을 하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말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으니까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일단 캐릭터 디자인이 꽤 마음에 드네요. 그래픽도 나쁘지 않네요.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 되나? 케가레 정화. 케가레를 정화하면 결정을 얻을 수 있다. 결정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 케가레 근처에서 B를 길게 누르기. 오케이. 케가레라는 게 저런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요괴 같은 건가 봐요.
케가레를 정화하고 구해낸 마을 사람에게 전직을 시켜서 전투를 돕게 하자. 전직하는 데는 결정이 필요하다. 오케이. 봅시다. 나무꾼. 도끼를 이용한 근접 공격에 능하다. 지상의 소형 적에게 강하다. 공격은 빠르지만 범위가 좁고 위력도 낮다. 수행자. 마귀를 포박하는 술식에 능하다. 주위에 결계를 펼쳐 이코쿠의 움직임을 일정 시간 느리게 만든다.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나무꾼과 수행자밖에 없는 것 같고, 오른쪽으로 궁수도 보이고 왼쪽으로는 뭔가 부채를 들고 있는 친구 같은데 뭔가 마법을 공격하는 친구가 아닐까 싶네요. 그렇게 보면은 이제 이 나무꾼이란 친구가 일반적인 타워디펜스 게임에서 보면은 기본 타워인 걸 거고, 이 친구는 슬로우 타워 같은 거겠죠. 일단 보란듯이 정수 50개가 있으니까 이 친구를 나무꾼으로 전직을 시켜봐야겠네요. 마을 사람 이동 지시. 마을 사람에게 수비할 위치를 지시할 수 있다. 이동 지시 화면에서 지시를 내려 진영을 구축하자. 낮과 밤의 개념. 밤이 되면 케가레로부터 생겨난 이코쿠들이 또 좀, 아니 뭔 단어가 이렇게 모르는 단어가 많아. 밤이 되면 케가레로부터 생겨난 이코쿠들이 닥쳐온다. 낮 동안 마을 사람을 구하고 전직시켜 전투를 준비하자. 밤까지 남은 시간은 화면 왼쪽 아래 물시계로 확인하자. 오케이. 그럼 낮과 밤의 개념이 있는 게임이고 밤에는 적이 쳐들어온다. 쉽게 얘기하면 그렇겠죠. 이코쿠라는 게 요괴를 칭하는 건가 보네요. 케가레보다는. 케가레는 뭐라고 해야 되려나? 저런 용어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이 나오겠죠. 용어는 크게 신경 쓰지 말고 일단 넘어가도록 합시다. 예, 그러면은 식량과 회복. 식량 한 개를 소비하여 소우나 마을 사람의 한 명의 체력을 완전 회복한다. 또 뭐야? 오케이, 저거는 때려야 되는 거고, 요거는 정화를 해야 되는 거고, 이거 정화해주고. 점프를 해서 떨어져도 안 죽겠지? 오케이.
영도를 긋는 법. 요시로를 기둥문까지 인도하면 마을 전체에 퍼진 개가리를 정화할 수 있다. 요시로를 인도하기 위해서는 결정을 사용해 영도를 그어야 한다. 여기에서 영도를 그으면 요시로가 영도를 자동으로 걷기 시작하고 요시로의 잔영이 나타나는 위치에 다다르면 정지한다. 잔영의 색은 다음을 의미한다. 파란색, 밤이 오기 전에 기둥문을 정화할 수 있음. 기둥문까지 영도가 그어져 있지 않음. 혹은 밤이 오기 전까지 기둥문을 정화할 수 없음. 이동 중인 요시로에게 다가가 B를 누르면 잠시 멈추거나 다시 이동하도록 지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요시로라는 아이가 이 여자 무녀고 영도를 그어서 문까지 영도를 그은 다음에 그 문을 정화시키는 게 최종 목표고, 밤이 되면은 적이 쳐들어오니까 밤 동안은 적을 막고 낮에는 이 무녀를 이동시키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건가 보네요. 그러면 일단 좀 더 돌아볼까? 이건 뭐야? 아, 마을을 정화하면은 이런 식으로 소사당에서 보수를 얻을 수 있다. 보수가 뭔가? 물고기 오름 획득, 소우의 체력 최대치가 조금 상승한다. 오케이, 바로 장비해주고요. 이게 부적 같은 건가 보네요. 지금은 두 개를 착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하나 착용해주고, 그러면은 지금 이거를 다 정화했으면은 추가적으로 이 정수를 얻을 수 있는 게 없다는 건가? 이렇게 3명 전직시키고, 오케이. 저기가 문이니까, 아, 이 친구가 걸어오는 게 춤을 추면서 오네. <laughs> 가지가지 한다 진짜. 요건 뭐 하는 거지? 아무것도 아닌 친구는 좀 뒤로 빼놔야겠죠? 아무래도 문에서 튀어나올 것 같으니까 요 앞에 다 대기시켜 놓고, 밤이 됐어요. 밤이 되니까 이런 것들이 또 생기네. 아니네. 자, 가키라는 괴물이 나왔네요. 한번 지켜볼까? 소형 몹한테 세다고 했는데. 앵화의 춤. 춤 동작은 X에서 Y로 연결되는 타이밍에 따라 공격 패턴이 변화한다. 그러니까 X랑 Y를 이용해서 콤보를 쓰면 되는 거고, 이런 식이면은 제가 재밌게 했던 타워디펜스 게임인 오크 머스트 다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네요. 근데 좀 더 일본풍이 강한 오크 머스트 다이다. 밤중 기둥문 앞에 부정늪. 밤이 되어 이코쿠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기둥문 입구에 부정늪이 발생한다. 부정늪에 닿으면 피해를 입으니 주의하자. 이코쿠 출현 시 무적 상태. 기둥문에서 막 나타난 이코쿠는 특수한 케가레로 뒤덮여 있어 공격이 잠시 통하지 않는다. 오케이, 그럼 일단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고 나오자마자 공격해도 어차피 못 죽인다는 거죠.
액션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앵화의 춤이라고 했으니까 나중에 이 춤의 종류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 느낌도 있네요. 이 친구 전직시킬 수 있겠다. 오케이, 수행자 한 명 전직시켜주고 이동시켜서 조금 물려야 되나? 잠깐만. 조금 위치를 다시 잡아야 될 것 같네요. 범위를 좀 좁게 가져가야겠다. 아, 아침이 됐구나. 이틀째. 뭐 정화시킬 거는 없는 것 같으니까 바로 영도 추가적으로 그거 볼게요. 누르고 있어야지 빨리 갚는구나.
기둥문의 케가레 정화. 요시로가 기둥문에 도착했다. 이제 기둥문을 정화함으로써 마을 전체에 퍼진 케가레를 정화할 수 있다. 오케이. 또 정화. 보물 획득. 그림 두루마리 쿠니츠스미 획득. 한령 5개 획득. 이런 게 있구나. 그러면 요걸 채우기 위해서 또 이 미션을 성공하기 위해서 다시 플레이하게 되는 그런 요소가 또 있네요. 하긴 한번 플레이하고 말면은 너무 콘텐츠가 없다고 욕을 먹겠죠. 아직까지는 뭐 재미있습니다. 근데 애들이 대화를 안 하네. 스토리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구나. 마을 거점화. 케가레를 정화한 마을은 거점을 이용할 수 있다. 거점에서 다음 전투를 위해 채비를 갖추자. 천막으로 가라. 오케이. 아, 이런 투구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저런 실용성은 전혀 없는 멋만 생각한, 간지만 생각한 저런 디자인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칼코등이와 장비 변경. 칼코등이는 특별한 힘이 담긴 신기다. 장착한 칼코등이는 RT로 영력을 소비해 오일을 시전한다. 칼코등이 선택 화면에서 칼코등이를 교체할 수 있다. 칼코등이.
얘가 뭔데? 저항 게이지를 깎는 공격. 이 고쿠 중엔 저항 게이지를 표시되는 개체가 있다. 저항 게이지를 완전히 깎으면 이 고쿠를 기절시킬 수 있다. 저항 게이지를 깎는 효과가 있는 공격에는 어쩌고가 표시된다. 하여튼 저런 모양이 표시되는 거죠. 칼코등이 주작. 오케이. 뭐 일단 결정해보고. 천막에서 할 수 있는 일. 거점한 천막에서 다음 전투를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다. 칼코등이 장비, 마상 장비, 마을사람 강화, 그림 두루마리 열람, 진행 상황 저장. 그림 두루마리. 획득한 그림 두루마리는 천막 안의 탁자에서 선택해볼 수 있다. 그럼 선택을 해볼까? 어디 갔니? 있다. 그럼 그림 두루마리. 쿠니츠츠미 한번 구경해봅시다. 야, 이런 뭐라고 그래야 되지? 옛날 일본 그림이라고 그래야 되나? 옛날 막 에도 시대 이럴 때 그리는 그런 화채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그림의 분위기 이런 거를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런 그림 보는 재미도 쏠쏠하겠네요. 재밌군. 산령 강화, 진행 저장, 과자 선택. 과자 선택은 뭐야? 상세, 미나즈키. 쌀가루 등을 쪄서 만드는 우이로 반죽에 팥을 가득 깔아 채운 과자. 오케이, 뭐 모양새는 백설기에 팥고명 올라간 그런 느낌이네요. 아, 모델 감상이 있어? <laughs> 아, 뭐 이런 디테일이 있네. 오케이. 저 과자는 무녀가 먹는 거니? 내가 먹는 거야? 아니면 그냥 보고 좋아하는 거니? 오케이. 산령 강화, 마을사람 강화. 미션 클리어 보상 등으로 얻는 산령을 사용해 마을 사람들을 강화할 수 있다. 강화 이력은 언제든지 되돌릴 수 있으니 다양한 조합을 시험해보자. 오케이. 오, 가면이 업그레이드 되는 건가? 오케이. 범위 늘려주고 나무꾼 체력까지 올려주고.
무슨 차이지? 차이가 있나? 있는 듯 없는 듯 한데 차이가. 그리고 칼코등이 선택, 마상 선택. 마상이란 이계 신을 본떴다는 수수께끼의 유물이다. 장착하면 특별한 힘을 얻을 수 있다. 오케이. 종류는 꽤, 오우, 뭐야, 72개나 있어? 모으는 재미도 쏠쏠하겠네. 모델 감상. 아, 이런, 아이씨, 정성이 많이 들어갔네. 이쁘긴 하네. 이런 디테일 감상하는 재미가 있네. 여기서 뭘 더 할 수 있을까? NPC한테 말을 걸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네. 그럼 일로 진행을. 오케이, 이렇게 지금 총 1시간 16분 했네요. 데모 볼륨이니까 뭐 어쩔 수 없다고 치고, 게임 자체의 재미는 평범한 것 같아요. 막 빠져서 엄청 재밌겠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고, 아직 타워 디펜스 장르다 보니까 초반에 큰 재미를 느낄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나중에 좀 더 적들이 강해지고 게임이 좀 빡세지고 이런저런 새로운 직업들, 그 직업들을 조합하는 재미, 지형을 이용해서 전략적으로 적군을 상대하는 재미, 뭐 그런 게 종합이 돼야지만 이런 타워 디펜스 형식의 게임이 점점 재밌어지는 건데, 데모판으로 그 재미를 느끼기는 좀 모자랐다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게임의 분위기, 그래픽 아트나 괴물들의 디자인, 컨셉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지금 가장 크게 마음에 걸리는 거는 인물들이 대화가 없다는 건데, 이게 그냥 무지성으로 타워 디펜스만 하면서 게임을 진행하면 굉장히 재미없을 가능성이 엄청 클 것 같거든요. 어떤 게임이든 어느 정도의 서사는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정말 데모처럼 그냥 잉잉 잉 잉 잉 이러고선 대화가 게임이 진행이 된다면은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설정을 보면은 자막에 대한 설정이 있는 거 보면은 100% 말은 할 텐데 데모라서 이 대화를 막아 놓은 건지 좀 그 의미를 모르겠는데, 사실 그러면은 데모라서 캐릭터 간의 대화를 막아놨다? 이 스토리 진행을 전혀 공유하지 않는다? 이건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뭐 일단 그렇게 보여지고 있으니 이건 게임이 나와 봐야 알겠죠? 그래서 이 게임이 살만하냐, 살만하겠냐. 일단 뭐 사서 하면은 가격이 어느 정도, 지금 가격이 얼마로 공개가 됐지? 가격이 와, 씨, 와, 54,800원인데, 야, 저는 이거 정식판 나오는 거 지켜보고 정말 우와 엄청 재밌겠다 한 거 아니면은 저는 살 생각 안 들 것 같아요. 데모만 해봤을 때 이 다음이 궁금해지는 그런 게 없다고 느껴지고, 가격이 54,800원, 55,000원. 저는 이 가격에 이 게임 좀 메리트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격 보고 나서 지금 좀 당황을 했네요. 그럼 정리를 해보자면 게임의 컨셉, 이 게임의 이런 그래픽적인 컨셉, 비주얼적인 컨셉 이런 거는 정말 제 취향 저격이었는데, 무녀 이름도 기억이 안 나. 왜? 일단 그 무녀의 비주얼, 그런 화려함, 이 주인공 캐릭터의 화려함, 마을 사람들조차도 가지고 있는 화려함, 이 뭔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이런 비주얼적인 거를 제가 표현을 잘 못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런 비주얼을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일본 판타지의 화려함? 그런 게 있거든요. 이런 다른 미국이나 백인 문화, 흑인 문화 이런 쪽에선 볼 수 없는, 그렇다고 아시아에서도 그 일본만이 가지고 있는 일본 특유의 그 정말 화려한 색감을 이용한 화려한 비주얼 아트, 근데 그 일본풍이 묻어나는 화려한 비주얼 아트, 이런 게 너무 취향 저격이라서 기대를 많이 한 게임이었는데 이 타워 디펜스라는 장르를 접목시켜서 발전시킨 게 조금 아쉽다. 뭐 개인적인 취향이겠지만 이런 IP로 액션 RPG가 나왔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데모에서 약간의 스토리를 이렇게 좀 흘렸으면 어땠을까?
이거 별 생각 없이 플레이하는 사람들은 정말 데모 플레이 해보고 왜 얘네들 말을 안 해? 이 게임 스토리가 없나? 이러고 그냥 신경을 꺼버릴 수도 있어요. 정말. 뭐 게임 플레이적인 거는 처음부터 이렇게 흡입력이 있는 타워 디펜스는 찾기가 좀 힘들다. 뭐 앞으로 직업이 얼마나 더 많을지도 모르고 이 컨텐츠의 양이 얼마나 될지도 잘 모르겠고, 차라리 이 데모에서 스토리를, 이 서사를 조금 풀어줬으면 다음 스토리가 궁금해서라도 플레이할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느낌은 저는 정식 발매되고 나오는 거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구입을 해도 구입을 하지 게임 발매 첫날에 구입을 할 것 같진 않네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제발.